안녕하세요. 사랑하는 1학년 친구들, 노리노리 노리 선생님이 돌아왔어요. 야, 오늘 진짜 예쁘게 앉아서 수업 준비를 하고 있는 친구들이 정말 많네요. 지난 시간에 열심히 공부 잘 했나 봐요. 자, 그럼 우리 노리 선생님과 함께 오늘은 어떤 재미있는 국어놀이를 해볼까요? 오늘은 선생님과 소리내어 낱말 따라 읽기 놀이를 해볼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필요한 것은 짜잔! 국어책과 국어활동책이에요. 자, 국어 가책 모두 준비했죠? 그리고 한 가지 더 기억할 게 있어요. 우리 국어활동책에서 나중에 선생님이 붙임딱지를 찾아주세요 라고 하면, 자, 제일 뒤쪽에 이렇게 두껍게 되어 있는 스티커가 있어요. 자, 이 붙임딱지를 이용해서 나중에 국어 활동도 함께 해볼 거예요. 잘 찾을 수 있겠죠? 잘했어요. 자, 오늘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알아요? 바로바로 빰빰빰 큰 소리로 선생님이 읽는 걸 따라 읽어보는 거예요. 자신 있게 큰 소리로 할 수 있나요? 좋아요. 그럼 오늘 첫 번째 국어 공부 시작해 볼까요? 자, 우리 친구들, 이번에는 국어 가책에서 이렇게 생긴 곳을 펴보세요. 모두 찾았어요? 잘했어요. 자, 여길 보니까요. 여긴 어디죠? 맞아요. 교실이에요, 교실. 보니까 친구들도 있고요. 그리고 이분은 선생님인가 봐요. 그런데 친구들이 뭘 하고 있나요? 오, 서로 재미있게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야, 우리 친구들도 나중에 학교에 가면 다른 친구들과 이렇게 재미있게 이야기도 하게 될 거예요. 그런데 생각해보니까요. 친구들이 학교에 처음 가면 모르는 친구에게 어떻게 말을 걸면 좋을까요? 굉장히 부끄러울 것 같은데 어떻게 할까요? 아! 저기에 토끼와 코끼리 친구가 처음 만났나 봐요. 한번 같이 살펴볼까요?
안녕, 나는 코코야. 내 이름은 뭐야?
나는 토리라고 해. 만나서 반가워.
나도 반가워. 우리 친구하자.
좋아, 사이좋게 지내자.
아, 내가 누구인지 먼저 소개하고 친구의 이름도 물어보면 되는 거였네요. 어렵지 않구나. 우리 친구들도 나중에 학교에 가면 이렇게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교과서에 있는 글자들도 한번 읽어볼 거예요. 자, 왼쪽에 있는 글자부터 선생님이 낱말 카드를 보여주면서 읽어볼게요. 우리 친구들 어떻게 하라고요? 그렇지. 큰 소리로 따라 읽어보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낱말 카드에 있는 글자가 어떻게 생겼는지 잘 보면서 읽어야 해요. 그래야 나중에 우리가 하는 놀이도 잘할 수 있거든요. 자, 그러면 제일 첫 번째 낱말부터 한번 읽어볼까요? 첫 번째 낱말은 나, 나예요. 따라 읽어볼까요? 나, 나. 잘했어요. 그럼 두 번째 낱말은 다 같이 너, 너예요. 너, 나 말고 너요. 시작. 너, 너. 잘했어요. 자, 그럼 이번에는 세 번째 낱말 뭘까요? 우리, 우리. 우리는 나도 너도 우리가 함께 공부하는 친구들 모두 함께 이야기하는 거예요. 다시 우리, 우리. 잘했어요. 그럼 이번엔 네 번째 낱말 볼까요? 친구, 친구. 우리가 함께 공부하는 많은 친구들 떠올리면 되겠지요. 자, 다시 친구, 친구. 잘했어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나와 있는 단어는 뭘까요? 맞아요. 선생님. 이렇게 읽어요. 자, 모두 다 같이 선생님, 선생님. 잘 읽었나요? 그러고 보니까 한 가지 규칙이 있어요. 뭘까 뭘까? 맞아요. 바로 한 글자마다 소리가 하나씩 나는 거예요. 나는 몇 글자? 한 글자. 우리는 몇 글자? 두 글자. 그리고 선생님은 몇 글자? 세 글자가 되었지요. 자, 그러면 다음 장으로 넘어가 볼까요?
와, 여기는 어디일까요? 무엇을 나타낸 그림일까요? 여기에 있는 낱말들도 읽어보면 알 수 있겠다. 그렇죠? 자, 하나씩 선생님과 읽어볼게요. 제일 위에 있는 낱말부터. 아버지, 아버지. 세 글자예요. 자, 친구들, 아버지 그림은 어디 있을까요? 맞아요. 여기 있네. 아버지. 잘 찾았어요. 그럼 이번엔 두 번째 낱말 보여집니다. 짜잔. 같이 읽어볼까요? 어머니, 어머니. 잘했어요. 자, 그럼 이 그림 속에서 어머니는 어디 있을까요? 맞아, 맞아. 여기에 책을 보고 있는 어머니가 있네요. 자, 그럼 이번에는 세 번째 낱말 무엇인가요? 짜잔! 아기, 아기. 두 글자 낱말이지요. 자, 아기는 어디 있어요? 아기는 여기 있다. 아기가 재미있게 놀고 있어요. 그럼 다음 낱말은 무엇일까요? 우리 아까 했던 건데 한 글자. 뭐라고? 맞아요. 나, 나. 아까 했던 거니까 잘할 수 있겠죠? 자, 그럼 나는 어디에 있어요? 짜자잔! 여기에 앉아서 아기와 놀아주고 있어요. 자, 그럼 친구들, 마지막 낱말은 무려 네 글자예요. 자, 같이 볼까요? 우리 가족, 우리 가족. 아까 봤던 우리가 앞에 있는 거 보이나요? 잘했어요. 자, 그럼 우리 가족은 무엇을 나타내고 있을까? 맞아요. 이 모두가 우리 가족이라고 나타낼 수 있을 거예요. 야, 우리 친구들 진짜 진짜 잘하네요. 자, 그럼 이제 연습했으니까 놀이해봐야 되겠죠? 자, 낱말 찾기 놀이입니다. 여기 우리가 교과서에서 봤던 그림들이 있어요. 이 중에서 선생님이 보여주는 낱말이 어떤 그림인지 한번 찾아보세요.
짜잔! 이건 뭐라고 읽었나요? 뭐라고요? 맞아요. 따라해볼까요? 친구, 친구. 잘했어요. 그러면 친구 그림은 어디 있어요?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여기 있다. 친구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그림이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교과서에서 이렇게 생긴 그림이 어디 있는지 한번 찾아보세요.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찾았어요? 그래요. 아주 잘했어요. 자, 친구 잘 찾았고 이번엔 조금 더 어려운 거 내볼 거예요. 짠짜잔 짠! 이건 무슨 낱말일까요? 뭐라고요? 오, 맞아요. 세 글자. 잘했어요. 따라 읽어볼까요? 선생님, 선생님. 자, 그럼 여기에 있는 그림 중에서 선생님은 어디에 있지요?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여기 있네요. 선생님 젖었다. 잘했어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교과서에서 선생님 한번 찾아볼까요? 선생님 찾은 친구 어디 어디? 그래요. 우리가 방금 봤던 교과서에서 잘 찾을 수 있었죠? 그럼 좋아요. 이제부터는 선생님이 이렇게 그림 보여주지 않고 낱말 카드만 보여줄 테니까 우리 친구들이 교과서에서 어떤 그림인지 찾아보는 거예요. 할 수 있겠죠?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첫 번째 문제. 짠! 이 그림을 찾아보는 거예요. 뭘까요? 맞아요. 따라 읽어볼까요? 나, 나. 그럼 나 그림은 어디에 있었지? 짜잔! 그래요. 이렇게 생긴 나. 나의 그림을 찾으면 돼요. 아주 아주 잘했어요. 자, 그럼 다음 문제 선생님이 내볼 거예요. 자, 다음 문제는 뭐가 좋을까? 자, 이 낱말은 두 글자인데 뭐라고 읽으면 좋을까요? 뭐라고요? 맞아요. 아기, 아기. 친구들, 아기 그림 한번 찾아보세요. 교과서 어디에 있나요? 잘했어요. 이야, 아기 그림은 이렇게 생겼어요. 자, 다시 따라 읽어볼까요? 아기, 아기. 정말 잘하네요. 자, 그럼 이번에는 세 번째 문제 나갑니다.
짜자자자잔, 더 어려운 건데. 쑥쑥쑥쑥쑥쑥. 헉! 세 글자. 뭐예요? 뭐라고요? 아, 맞아요. 따라 읽어볼게요. 어머니, 어머니. 아주 잘했어요. 자, 친구들, 어머니 그림은 어디에서 찾았나요? 뭐라고요? 뭐라고요? 맞아요. 짠! 아까 책을 읽고 계신 분이 있었지요? 이렇게 생긴 그림을 찾으면 어머니가 되는 거예요. 와, 우리 친구들 이제 낱말도 되게 잘 찾는다. 그렇죠? 자, 그럼 이번엔 마지막 문제예요. 뭐 나올 것 같아요? 자, 이번 문제는 짜자자자잔 슈. 이것도 세 글자네요. 뭘까? 뭘까요? 맞아요. 따라 읽어볼까요? 아버지, 아버지. 친구들, 아버지 한번 찾아볼까요? 어디 있어요, 어디? 맞아요. 그러니까 어머니 바로 뒤에 서 있는 남자 어른이 있었지요. 이렇게 생긴 그림을 찾으면 성공입니다. 자, 다시 따라 읽어볼게요. 아버지, 아버지. 아주 아주 잘했어요. 자, 그럼 이번에는요. 우리 그림에 알맞은 낱말을 선으로 이어봅시다. 교과서에 있는 문제를 같이 풀어볼 거예요. 할 수 있겠어요? 자, 선생님이랑 같이 해볼게요. 제일 첫 번째 그림은요. 뭐였죠? 맞아요. 아버지, 아버지. 그러니까 몇 글자? 세 글자인 낱말을 찾으면 되겠다. 그렇죠? 자, 세 글자인 낱말 중에서 뚜뚜뚜, 여기도 세 글자고 또 뚜뚜뚜뚜뚜, 여기도 세 글자예요. 둘 중에 어떤 게 아버지예요? 아까 자세히 잘 본 친구들은 할 수 있는데 뭘까요? 맞아요. 딩동댕. 두 번째 낱말이 아버지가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연필을 잡고 쭉 그어볼게요. 아주 잘했어요. 자, 그럼 이번에는 두 번째 그림. 자, 이 그림은 무엇이었나요? 맞아요. 어머니, 어머니 였어요. 자, 어머니도 세 글자잖아요. 그러니까 세 글자 뚜뚜뚜뚜뚜뚜. 여기 있어요. 자, 어머니 같이 읽어볼까요? 어머니. 잘했어요. 자, 이번에는 어머니를 이렇게 이어봅니다.
짜잔! 자, 이번에는 세 번째 나오는 낱말 뭘까요? 뭐라고요? 그렇지. 아기, 아기. 아기는 몇 글자예요? 두 글자잖아요. 자, 두 글자인 낱말 찾아볼까요? 뚜뚜뚜뚜뚜뚜뚜. 여기 있네. 두 글자인 아기, 아기. 자, 이렇게 이어볼게요. 쭈쭈쭈쭈쭈쭈쭈쭈. 우와, 이제 다 했네요. 자, 이제 마지막 낱말은 짜잔! 누구예요? 맞아요. 나. 나죠? 나는 몇 글자? 한 글자잖아요. 그래서 한 글자인 낱말을 찾아보면 자, 나, 나 이렇게 이을 수 있어요. 이야, 우리 이제 문제도 다 풀어봤어요. 그러면 이제는 뭐 해야 될까요? 맞아요. 짠! 국어 활동책을 가지고 더 재미있는 놀이 함께 해보자고요. 자, 우리 친구들 국어 활동에서 이렇게 생긴 곳을 펼쳐주세요. 친구들 다 찾았나요? 잘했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 국어 활동에 있는 문제들을 함께 풀어볼 텐데요. 잠깐, 잠깐. 선생님이랑 같이 낱말 놀이 조금 하고 같이 문제를 풀어볼 거예요. 알겠죠? 자, 먼저 왼쪽에 있는 낱말 3개부터 함께 공부해 볼게요. 왼쪽에는 이렇게 기차, 그리고 바다, 다리 3개의 낱말이 있어요. 자, 모두 몇 글자예요? 맞아요. 모두 두 글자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낱말 찾기 놀이 잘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맞아요. 낱말 속에 있는 글자들의 모양을 잘 봐야 되겠죠? 할 수 있나요? 자, 그럼 제일 왼쪽에 있는 낱말부터 읽어볼게요. 자, 첫 번째 낱말은 기차, 기차입니다. 잘 봤어요? 자, 그럼 이번엔 가운데 있는 낱말 한번 읽어볼게요. 바다, 바다. 잘했어요. 선생님, 바다 글자에 똑같이 생긴 모양이 숨어 있어요. 그렇지. 그런 걸 찾아내는 거예요. 자, 그럼 이번엔 제일 오른쪽에 있는 낱말 볼까요?
다리, 다리. 선생님! 이번에는 앞에 바다에서 봤던 글자가 다리에 또 있어요. 이야, 우리 친구들 정말 눈 크게 뜨고 잘 봤구나. 잘했어요. 자, 그럼 이제 놀이할 준비가 된 것 같아요. 자, 놀이하러 한번 가볼까요? 자, 낱말 찾기 놀이 해볼 거예요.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우리 이 기차라는 낱말을 여기에 있는 동그라미 속에서 찾아보는 거예요. 왼쪽에 있는 동그라미에서는 기를, 오른쪽에 있는 동그라미에서는 차를 찾아볼게요. 할 수 있겠죠? 자, 제일 먼저 기 글자 어떻게 생겼나 잘 보세요. 기 글자 이렇게 생겼어요. 자, 왼쪽에 있는 세 개의 동그라미 중에서 기 어디 있어요? 뭐라고요? 맞아요. 제일 위에 있는 이 글자입니다. 동그라미. 자, 그럼 이번엔 차 글자 한번 볼까요? 차 글자는 쭈쭈쭈 이렇게 생겼어요. 오른쪽에 있는 세 개의 동그라미 중에서 차 글자를 찾아볼까요? 어딨지? 뚜리뚜리뚜리 자세히 잘 봐요. 어디 어디? 맞아요. 바로 가운데 여기에 차 모양이 있어요. 똑같이 생겼어요? 잘 찾았어요. 자, 그러면 왼쪽에 있는 기와 오른쪽에 있는 차를 같이 잘 보면서 읽어볼게요. 다 같이 기차, 기차. 잘했어요. 자, 그럼 다음 문제입니다. 자, 이번엔 넓고 푸른 바다가 펼쳐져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바다 글자도 한번 찾아볼게요. 제일 먼저 왼쪽에 있는 바 글자 자세히 잘 봐요. 바 글자. 자, 왼쪽에 있는 세 개의 글자 중에서 똑같이 생긴 글자 뭐예요? 뭐라고요? 맞아요. 제일 아래에 있는 이 글자가 바로 바예요. 짜잔, 선생님이 이렇게 동그라미 해줄게요. 바. 찾았고. 자, 그럼 이번에는 뭐 찾아야 되죠? 그래요. 다를 찾아봅시다. 다. 다는 이렇게 생겼어요. 다. 오른쪽 부분이 바랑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잘 봤어요? 자, 그럼 오른쪽에 있는 세 개의 동그라미 중에서 다는 어디에 있을까요? 잘 봐요. 쫀쫀쫀. 너니? 오, 이 글자인가? 뭘까요? 뭐라고요? 맞아요. 여기 있지. 쫀쫀쫀쫀쫀. 자, 다 모양 똑같이 생긴 거 잘 봤지요? 잘했어요. 자, 그러면 바다도 이렇게 이어서 하나의 낱말이 될 수 있어요. 자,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바다, 바다. 잘했어요. 자, 그럼 이번에는 마지막 문제입니다. 다리, 다리예요. 친구들, 다리는 어디에 있는 거예요? 맞아요. 강이나 바다를 건너갈 수 없어서 만든 긴 다리. 친구들도 건너봤죠? 자, 다리의 모양은 어떻게 생겼는지 잘 볼게요. 자, 먼저 무슨 글자부터? 다부터 보는 거예요. 다. 어딨어요? 여기 있네. 자, 다 글자는 왼쪽에 있는 하나, 둘, 셋. 세 개의 동그라미 중에서 무엇일까요? 뭐라고요? 맞아요. 자, 가운데 있는 바로 이 글자가 다와 똑같이 생겼죠? 어? 선생님, 아까 봤던 바다의 다자랑 똑같이 생겼네요. 잘했어요. 이렇게. 오, 동그라미가 좀 이상하지만 그래도 괜찮아요. 자, 그래서 다, 다. 잘 찾았고요. 이번에는 리 한번 찾아볼게요. 자, 리는 이렇게 생겼어요. 친구들, 리 하니까 뭔가 구불구불한 모양도 있고 쭉 뻗은 모양도 있죠? 자, 이 모양과 똑같은 모양. 오른쪽에 있는 세 개 중에서 무엇일까요? 뭐라고요? 맞아요. 제일 아래에 있는 바로 이 글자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연결해주면 다 같이 다리, 다리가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친구들 세 개의 낱말 잘 이어봤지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그 국어 활동책에 있는 문제를 같이 풀어볼 거예요. 선생님은 잠깐 숨어 있을 테니까 우리 친구들 힘으로 하는 건데요. 어떻게 하냐고요? 같은 글자를 선으로 잇는 거예요. 할 수 있겠어요? 좋아요. 그럼 선생님은 잠깐 기다리고 있을게요.
친구들 다 했어요? 선생님과 함께 답을 확인해 볼게요. 먼저 제일 위에 있는 이 낱말은요. 기차, 기차라고 읽어요. 자, 그럼 기차는 세 개의 낱말 중에 무엇일까요? 맞아요. 가운데 있는 이 낱말이죠. 그래서 이어보면 짠짠짠 이렇게 됩니다. 잘했어요. 자, 그 다음 이번에는 바다, 바다. 낱말은 세 개 중에서 무엇일까요? 맞아요. 제일 아래에 있는 이 낱말이 됩니다. 자, 그래서 바다와 바다를 이어주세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다리, 다리 어디 있어요? 맞아요. 제일 위에 있는 낱말이죠? 그래서 이 다리와 아래에 있는 다리를 이렇게 이어주면 완성! 우리 친구들 잘했죠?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 친구들과 함께 우리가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물건들의 이름을 읽어볼 거예요. 자, 친구들 국어활동책을 예쁘게 들고 우리가 배웠던 바르게 읽는 자세로 같이 읽어볼게요. 자, 허리 펴고 책을 예쁘게 들고 준비. 제일 먼저 이 낱말은요. 따라해 볼게요. 연필, 연필. 잘했어요. 그 다음 낱말은 지우개, 지우개. 그 다음은 가위, 가위. 마지막 낱말은 색종이, 색종이가 됩니다. 우리 친구들 바른 자세로 잘 읽었나요? 좋아요. 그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우리 친구들이 어떤 자세로 읽었는지 스티커를 붙여보는 시간이에요. 아까 선생님이 뭐라 그랬죠? 국어활동 제일 뒤쪽 부분에 두껍게 생긴 붙임딱지가 있다 그랬죠? 그 중에 이렇게 생긴 곳을 찾아보세요. 잘 찾았어요? 좋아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세 명의 친구들 중에서 우리가 했던 바르게 읽는 자세인 친구 누구일까요? 맞아요. 바로 여기 있는 이 친구죠. 자, 그러면 이 여학생 스티커를 떼어서 선생님처럼 앞쪽에 예쁘게 붙여주면 됩니다. 친구들 잘 할 수 있겠죠? 좋아요. 오늘 국어활동도 성공!
자, 우리 친구들 오늘 공부한 낱말 몇 가지만 다시 따라 읽어볼게요. 어떻게? 큰 소리로 따라 읽어보는 거예요. 자, 허리 펴고. 자, 첫째 낱말은 나, 나. 그리고 친구, 친구, 아기, 아기. 마지막 낱말은 선생님, 선생님. 아주 아주 잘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선생님과 함께한 낱말 따라 읽기 어때요? 어렵지 않았죠? 큰 소리로 자신 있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우리 다음 시간에는요. 국어 시간에 색연필이 필요해요. 함께 선을 그어 볼 거거든요. 그러니까 색연필 준비해 주시고 또 지금 쉬는 시간에는 뭐 해야 되죠? 학습 꾸러미로 열심히 공부해야 되겠죠? 자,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내용으로 함께 만나요. 친구들, 안녕!